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운학TV에 그냥 운학스킨만 하고 있는 운학TV를 사기치고 있는 사람입니다.
바로 성지현.
오늘은 엔더월드에 가볼 겁니다.
성지현 진짜 사기쳤어요.
자, 설정에 들어가시고.
자, 성지현은 사기를 치고 나 욕도 했습니다.
야, 내 말 들어야 돼.
진짜입니다.
비주얼 설정에 들어가시고.
인정? 오케이, 인정이래. 구독자분이 인정이래.
야, 하지 말라고.
아, 진짜. 이제 맨날 맨날 맞으려고 니도 맨날 맨날 하잖아. 아, 나가.
니가 나.
에? 네.
응.
그럼 니도 가야 돼. 성지현 빠이빠이.
엔더월드. 엔더월드.
성지현 안 가.
나 유튜브 찍어야 돼.
빠이빠이.
자, 제가 지금 엔더월드 다 만들고 있습니다.
빠이빠이. 빠이빠이.
어.